안녕하세요. 나이스뱅크입니다. 오늘은 23년 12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 세종파밀리에더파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파밀리에더파크는 신동아건설, 동부건설, 계룡건설산업이 컨소시엄으로 시공한 아파트로 이전 명칭이 안단테였다고 합니다. 총 995세대이며 14개 동으로 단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고층은 29층이라고 합니다. 토지 이용 계획도상 6-3 생활권의 M2블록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변과 조화를 이루는 단지 설계와 특화된 공간 설계로 앞선 공간을 누릴 수 있는 단지로 탄생한다고 합니다. 단지 배치도 사진도 올려드리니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대별 평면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파밀리에더파크의 특별 공급은 841세대, 일반 공급은 154세대인데 최고 경쟁률 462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 타입 1순위 조기 마감으로 인해서 일반 공급 2순위는 접수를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복층 세대를 제외한 모든 타입 4베이 구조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로 74B 타입, 84B 타입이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구조가 주부분들이 선호하는 구조로 잘 배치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델하우스 사진도 첨부해 둘 테니 한 번씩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종파밀리에더파크 아파트는 다양한 스마트 디지털 시스템과 에코, 웰빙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더욱 풍부한 가치를 지닌 아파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아직 누르지 않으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주변 상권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파트 주변으로 산책, 등교, 쇼핑, 교통으로 이어지는 안전하고 편리한 보행교가 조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행복도시 기존 생활권의 인프라와 6-3 사생활권의 중심 상권을 쥐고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도보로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할 수 있는 교육 환경까지 가진 아파트이며 2024년 하반기에는 평생교육원까지 설립될 예정이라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 생활권 내에 산울초등학교, 산울중학교, 캠퍼스 고등학교까지 개교할 예정이라 나중에는 학군까지 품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교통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행복도시 내 외부 순환도로는 물론이고 1번 국도 등 주요 간선 도로와의 접근성이 우수한 편이라고 볼 수 있으며 BRT까지 가까운 곳에서 누릴 수 있는 곳이라 교통 부분에 있어서도 괜찮은 아파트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문화공원 외에도 원수산의 연결 녹지와 근린공원, 세종필드지씨 등 주변에 가꾸어진 자연환경이 우수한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심지어 세종 서울 연결도로의 교통 호재까지 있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더 기대되는 아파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서울 세종 고속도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도로는 세종시 장군면에서 경기도 신북면까지 연결되는 고속도로로 총 177km라고 합니다. 완공된 후에는 서울과 세종의 이동시간이 70분으로 단축될 것이라고 예상하며 교통정체 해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통 시기는 구리와 안성이 이어지는 1구간이 24년 개통 예정이고 안성과 세종 구간이 2구간으로 25년 하반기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세종 파밀리에 더파크 아파트의 분양가는 2억 5,889만 원을 시작으로 최고 4억 3,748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평당가가 1,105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각 타입별로 분양가가 나눠져 있으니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일 대출을 알아보신다면 분양가 또는 감정가 기준으로 9억 원 이하일 경우에는 생애 최초주택 대출과 무주택자 특례 보금자리론 이용이 가능합니다. 생애 최초주택 대출은 주택 가격의 80%, 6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고 무주택자 특례 보금자리론으로는 주택 가격의 70% 이내로 5억 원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분양가 또는 감정가 기준으로 9억 원 이상일 경우에는 무주택자가 최대 70%, 1주택 이상 보유자는 최대 60%까지만 가능하며 비규제 지역 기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한도도 부채 대비 소득이 맞아야 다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잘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아파트를 소유한 사업자의 입장에서 대출을 받으실 경우에는 최대 90%까지도 나온다고 하며 P2P나 신용대출도 활용할 수 있으신데 신용대출은 지금 500만 원부터 2억 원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많고 많은 금융사들 중에서 본인의 조건과 가장 적합한 금융사를 찾기 위해서는 번거롭더라도 분석과 비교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지금처럼 대출이 힘든 시기에 동향을 잘 살피고 세세한 부분들까지 잘 체크하여 추후 문제되는 부분이 없도록 안전하게 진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이스뱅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